안녕하십니까, MC자세입니다. 오늘은 이전에 제가 다녀온 프랑스에서 우리 바이크 타시는 형님들이 기절 초풍할 곳이 있는데 제가 거기를 갔다 온 적이 있어서 그 현장을 한번 우리 오덕 형님들께 소개해보고자 합니다. 아시겠지만 뭐 저의 삶과 여행에 대한 채널은 위에 링크에 있는 제 개인 채널로 업로드하고 있고, 이제 이 mc자세 채널은 제 취미와 바이크에 대한 영상만 거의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여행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되어 있는 제 개인 채널에 가시면 좀 더 많은 정보와 뭐 저의 소소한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엿보기도 가능합니다. <laughs> 제 개인 채널도 많이 아껴주시기를 부탁드리며 들어갑니다. 여기는 이제 프랑스의 와인으로 유명한 부르고뉴라는 지역인데, 제가 23년도에 한 40일 정도 유럽 트립을 했는데 마지막에 방문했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곳이 있었어요. 우연히 갔다가 그때 막 유튜브 초창기였고, 이거 영상을 남겨두면은 뭐 언젠가 쓰겠구나 해서 기록해 두었던 것입니다. 여기 웬 돈 많은 이 성주님이 계신데 이분이 오덕이에요. 굉장히 오덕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게 박물관이란 명문 아래 자기 개인의 어마무시한 컬렉션을 이게 모아둔 곳인데, 왜 그런 말 있죠. 덕 중에 덕은 양덕이라고. 정말 양덕 중에서도 그냥 천상을 뚫으신 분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사비니 레본이라는 마을인데요. 사실 여기도 와인으로 유명한데 여기 성에 성주가 있습니다. 샤또가 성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 이름이 샤또드 사비니 레본인데 사비니 레본의 성이다 이런데, 이 성주 아저씨 정말 젊었을 때 아내분 속 좀 썩였을 것 같습니다. 입구에서 티켓 구매하고, 티켓도 저렴해요. 그렇게 안 비싸요. 티켓 구매 부스 옆에 몇몇 뭐 배랑 이런 게 전시되어 있더라고요. 모형에서 귀엽네 하고 들어갔는데 옆 공간 가자마자 제가 그냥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. 진짜. 아니 뭐 자기가 경주에 출전했을 때 오토바이 경주, 자동차 경주 많이 나갔더라고요, 이 아저씨가. 그래서 거기에 타고 나갔던 자동차랑 막 오토바이 그 라인들 쫙 전시했는데, 어우 막 두가티 미니어처들도 있고 MV 아고스타 이런 거는 지금 한국에 있으면 이게 뭐 이거 몇 억에도 팔릴 거예요 아마. <laughs> 초창기 모델이잖아요 거의. 예, 요런 것들 있고, 너무너무 진짜 황당해가지고 제가 이걸 다 일일이 즐겨보고, 아시겠지만 제 와이프도 약간의 덕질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보는 거 좀 좋아합니다. 저희가 프랑스 예전에 파리에 갔을 때도 사실 뭐 그런 뭐 루브르 이런데 그런 데는 안 갔어도 전쟁기념 박물관, 저희가 뭐 약간 이런 밀덕적인 것도 좋아해서 이게 둘러보는데 와이프도 신나하더라고요. 그렇게 보고 옆에 이제 본성이 있습니다. 여긴 본관이고 본성에 갔는데, 야 세상에, 여기 무슨 뭐 1차 대전 <laughs> 2전 막 바이크에서부터 싹 다 있더라고요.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영상 이게 찍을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이게 진짜 영상이 조금 남겼는데 그냥 성이 몇 층, 층으로 돼 있잖아요. 거의 한 4, 5층 돼 있는데 그 성이니까 방이 많을 거 아닙니까? 이 방에 싹 다 오토바이예요. 예, 그냥 오토바이.
너무 집착했는데? 아니, 돈이 많았나 봐, 너무.
이 정도면?
대박이다. 이 아저씨 진짜. 그치. 있는 거야? 어? 53년 이런 거는 그냥 이런데 처박아 놓은 거야.
뭐 기추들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아, 기추 여기 와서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. 이분은 기변을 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돈이 많은 거죠, 그냥. <laughs> 그래서 예전에 많이 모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룸마다 또 컨셉이 있어가지고 엔진의 형식도 이렇게 보여주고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그리고 맨 정상층에 올라갔는데 비행기 프라모델 같이 이렇게 모형 비행기 전투기들이 있더라고요. 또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꿈이 비행기 조종사 되는 거였는데, 그것도 전투기 막 에어울프, 탑건 이런 시대 아닙니까 저희가. 그런 거 보고 되게 그쪽에 로망이 있었는데, 그래서 어렸을 때 막 그 비행기 아카데미에서 나온 것 같은 거, 그 다음 타미야 이런 거 조립 제가 많이 했었어요. 되게 재밌고, 그리고 제가 제일 감명 깊게 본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가 지옥의 외인부대 에어리언 88 카지마신, 촥 그 아실 거예요, 아시는 분들은.
모델명이 있네. 뒤지겠다. 여기 쉬다 가라고.
예, 그런 것들 굉장히 좋아했는데, 제가 이 모형을 보고 아, 비행기도 좋아하시나 보다 그러고 제가 창밖을 봤다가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. <laughs> 아니, 창밖을 봤는데 진짜 이 모형에 있는 비행기를 모아놨더라고요, 실제를. 아, 이게 장난도 아니고. <laughs> 성의 한 두 배만한 부지에 이 비행기를 쫙 깔아놨는데, 아, 진짜 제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와이프랑 저 보러 가자 나가서 봤어요. 예, 봤는데 진짜 예전 고전 전투기들 있죠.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는 잘 못 보는 거죠, 이런 것들. 왜 미그기들 중에서도 좀 보기 힘든 것들. 그 다음에 유럽에 있는 전투기들은 한국에서 만나기가 힘들어요. 그렇게 뭐 쉽지 않습니다. 뭐 한국에는 거의 뭐 미군 비행기들, 옛날 클래식 비행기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 아주 옛날 거에서부터 거의 한 20세기 초까지 활용됐던 비행기들 딱 전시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아쉬운 게 밖에 있다 보니까 안에는 그래도 좀 관리가 돼요. 근데 전반적으로 이 전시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관리가 잘 돼 있진 않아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깨끗하게 부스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싹 다 모아놓은 거예요. 모아놓고 세워놓으니까 먼지도 좀 앉아있고 그런데, 이 밖에는 이 전투기들은 아마 이분이 기증을 받았다는 것 같더라고요. 이런 걸 하도 하니까 뭐. 근데 이런 거 기증해주는 사람도 있고, 이게 기증을 해줘도, 아, 솔직히 말해놓고 이거 뭐 이거 영상 보시는 분한테 이거 전투기 한데 이게 몇백억이잖아요. 기증해주면은 이거 놀 데 있습니까? <laughs> 이 놀 데가 있어야 이런 걸 놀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성, 여기 이 성주, 예, 우리나라로 하면은 뭐 마을 이장 정도 되시는 분이
타던 거. 콜세 이거 씨. 카지마 신형이 에어리언 88에. 아, 이거 돈 없을 때 돈 모으기 전에 탔던 거. 맞지?
여기가 이제 부지가 다 자기 땅이고 하니까, 예, 이렇게 전투기를 놨는데, 아, 네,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. 그래서 전시물의 상태는 뭐 그렇게 좋진 않은데, 그래도 뭐 어딥니까 이런 걸 볼 수 있다는 게, 사실 여기 있는 전투기 보면은 한국에 있는 뭐 용산이나 뭐 그런 전쟁기념관 이런 데 가도 여기보다 종류가 적을 거예요. 예, 여기가 훨씬 많습니다. 그래서 보기 힘든, 요즘은 만나기 힘든 이런 전투기까지 보고, 제 와이프도 웬만하면 놀라지 않는데 진짜 깜짝 놀라더라고요. 앞에 티켓 부스에 그 배 이런 거, 예, 모형 전시돼 있었잖아요. 이분 만약에 여기에 호수가 뭐 이렇게 있었다, 배랑 잠수함도 갖다 놓으실 분입니다. <laughs> 진짜 어마무시한 분이시고, 그렇게 보고 마지막 별관으로 이동했는데, 아, 역시 그냥 이분은 그냥 이 삶이 그냥 <laughs> 마지막에 뭐냐면 우주.
오토바이에서 차에서 안 됐던 거야. <laughs> 우주 탐사선을.
우주 가셨습니다. 이제 지구에 만족하지 못하는 거야, 이분은. 그래서 우주 탐사선과 <laughs> 그 우주 착륙정 있지 않습니까? 이것까지 전시. 야, 진짜 여기는 혹시나 이쪽 프랑스에 오실 일이 있거나 부르고뉴에 저처럼 와인 때문에 오실 일이 있으면은 여기 한번 꼭 들려오세요. 아이들이 있으신 가족분들은 여기 들리면 아이들 엄청 좋아할 겁니다. 하여튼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아, 자, 이렇게 해서 뭐 오랜만에 또 재밌는 영상 한번 제가 올려봤고요. 제가 채널을 두 개를 운영하고 있죠. 예, 제 개인 채널도 있고 여기 MC자세 채널은 좀 오토바이 바이크에 대한 걸 좀 올리고 있는데, 제 개인 채널에도 뭐 소소하게 볼 수 있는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 나와 있고, 한 가지 안내를 드리면 제가 이제 9월 11일 날 또 다시 유럽에 일이 있어가지고 한 40일간 출국을 합니다. 9월 11일 날 나갔다가 10월 20일 날 귀국하는 일정인데, 그때는 MC자세 채널은 업로드가 조금 약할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제가 이번에 가가지고 영상도 좀 가는 곳에 찍어보려고 하고, 그래서 제 채널도, 제 개인 채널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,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립니다. 제 개인 채널도 빨리빨리 성장시켜야지 저도 또 좋지 않을까요? <laughs> 자, 우리 날씨가 더워지고 제가 다음 다음 주쯤에는 이제 오토바이 그 또 촬영 기법을 또 새로 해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또 바이크 영상도 제가 가기 전에 마지막 또 라이딩 영상도 한번 멋있게 해서 올릴 테니까 또 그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더위가 거의 끝나가는데 장난 아니네요. 예, 진짜 너무 덥고, 자, 건강 마지막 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또 즐거운 삶. 우리가 이 성주님처럼 살 수는 없지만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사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